몇 해 전 우리나라에 나타난 검은 벌레 떼, 처음엔 징그러울 뿐 큰 해가 없다고 했지만 점점 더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하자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중국과 일본은 처절하게 무너진 뒤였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사람도 방제팀도 아닌 오직 우리나라 자체의 생태계가 나서자 러브버그는 순식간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자연 생태계의 무서운 균형 감각은 현재 전 세계 언론을 통해 보도되고 있는데요. 처음엔 그냥 징그러운 벌레인 줄 알았습니다. 사람이나 동물을 물거나 큰 피해를 주지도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숫자는 상상을 초월하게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밤이 되면 주택가 창문에 붙고 거리의 가로등과 간판 모든 조명 아래로 모이더니 등산로, 공원, 버스 정류장, 학교 운동장, 하천변 주변과 심지어 집안으로도 러브버그 떼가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빛을 따라 도시 전체를 점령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인천 계양산이 초토화되었습니다. 계양산 등산로를 뒤덮고 사람들의 머리와 옷, 심지어 숨쉬는 공기 속까지 파고들어 러브버그 떼가 산 전체를 완전히 뒤덮었습니다. 심지어 벌레 사체가 시꺼멓게 쌓여 도로인지 땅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였고 사체가 썩어가는 냄새에 사람들이 코를 막을 정도로 지역 전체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러브버그는 익충으로 분류돼 함부로 방역을 하거나 살충제를 쓸 수도 없습니다. 사실 러브버그는 몇 년 전부터 중국과 일본의 대재앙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쌍을 지어 날아다니는 몇 마리로 시작된 러브버그는 어느 순간부터 수천, 수만을 넘어 수십억 마리에 이르렀고 중국과 일본의 도시들은 점점 검은 안개처럼 몰려드는 벌레떼에 잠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에선 러브버그가 장마 후 수해 지역을 덮치며 이미 물에 잠긴 마을 위로 벌레 사체가 겹겹이 쌓였고 거대한 벌레층이 형성될 정도였습니다. 물이 빠지기도 전에 썩은 땅 위로 검은 벌레떼의 사체가 지역 전체를 뒤덮었고 사람들은 밤마다 창문을 틀어막고 새벽이면 쌓여있는 벌레 사체를 쓸어내야 했습니다. 살충제를 쏘고 고압살수차를 동원해 보았지만 러브버그의 개체수는 전혀 줄지 않았죠. 특히 중국 푸젠성과 광둥성 일대에서는 벌레 사체가 쌓여 배수구가 막히고 도심의 도로가 벌레 액체에 미끄러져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황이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오키나와, 구마모토, 미야자키를 포함한 열대성 기후를 띠는 남부 지역 전역에서 러브버그의 점령이 시작되었습니다. 관광명소와 온천 지역 전체가 벌레떼의 습격으로 폐쇄되며 수백억 원대 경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도시는 거의 하룻밤 사이에 붕괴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처럼 러브버그의 번식력과 사체는 불쾌감을 넘어 삶의 질 전체를 잠식시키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미 중국과 일본을 초토화시킨 러브버그가 조용히 한국에 도착해 번식을 시작했을 때 똑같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한국은 단 한 가지 결정적인 점에서 달랐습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 생태계에는 반드시 처리해줄 자가 나타난다는 걸 말이죠. 그 믿음의 근거는 명확했습니다. 과거에도 수많은 외래종이 한국을 노렸지만 결국 한국 토종생물들이 전부 정리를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황소개구리, 블루길, 배스, 중국 꽃매미 같은 전 세계를 뒤흔든 외래종들이 한국에선 유일하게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토종 한국 자연이 다 없애버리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천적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새이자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텃새 참새였는데요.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농민들 사이에선 곡식을 축내는 걸로 악명 높은 새지만 사실 참새는 번식기 동안 새끼에게 곡식보다 곤충을 먹이로 공급합니다. 처음 몇 해 동안은 생긴 것도 이상하고 산성으로 냄새도 이상한 러브버그를 토종생물들이 모두 피하기만 했지만 단 한 번 토종 참새가 먹잇감으로 인식하자마자 계양산을 뒤덮었던 러브버그는 순식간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러브버그는 참새의 입장에서 완벽한 영양 간식이었습니다. 움직임이 둔하고 짝을 지은 채 날아다니는 러브버그는 참새 입장에선 쫓기도 쉽고 물기도 좋은 사냥감이었죠. 그래서였는지 작은 토종 참새들이 알아서 러브버그를 잡아먹기 시작하자 하루가 다르게 그 수가 급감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중국에선 왜 참새들이 활동을 하지 않은 걸까요? 1958년 마오쩌둥이 벌인 사회추방운동의 표적 중 하나가 바로 참새였습니다. 참새가 곡식을 축낸다는 이유로 국민 전체가 들고 일어나 참새를 때려잡는 캠페인을 벌였고 결과는 수억 마리의 참새가 절멸에 가까운 수준으로 사라진 것인데요. 하지만 1년 후 중국 전역의 논밭은 메뚜기떼와 해충의 공격으로 초토화됐고 수천만 명이 굶어 죽은 대기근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중국은 참새라는 천적을 스스로 지워버린 대가로 그 후로도 수십 년간 곤충재앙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빈자리를 러브버그가 차지한 것입니다. 천적 없는 환경이 바로 러브버그에게 가장 완벽한 서식 조건이었던 거죠. 중국 곳곳은 몇 년 사이 러브버그에게 점령당했고 정부는 매년 수백억 위안을 투입해 방역에 나섰지만 근본적 해결은 불가능했습니다. 일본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일본을 방문한 한국인들이 도심은 물론 시골 마을을 다녀와도 이상하리만치 참새를 거의 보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그 대신 거리와 전봇대, 공원과 지붕 위를 점령한 건 수십, 수백 마리의 까마귀 무리입니다. 일본은 까마귀를 좋은 징조로 신성하게 여기기 때문에 까마귀 밀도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심지어 까마귀들은 쓰레기통을 뒤지고 공원에서 아이들의 간식을 낚아채기도 합니다. 그 결과 도시에서 참새가 밀려나고 까마귀가 도시를 점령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러브버그는 빈틈을 타고 도심 깊숙 파고들었습니다. 그런데 한국만은 달랐습니다.
도심과 시골, 산과 들을 가리지 않고 아무데서나 깃들어 사는 참새들. 사람들은 그저 귀엽게 바라봤을 뿐이지만 그들은 생태계 최전선의 파수꾼이었던 거죠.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의 자연은 언제나 생태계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았고 토종 천적이 나타나 자연의 질서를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런 한국 생물들은 해외로 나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귀엽게 생긴 한국 다람쥐는 뱀을 산채로 물어뜯는 포악한 성질을 숨기고 1960년대 유럽의 애완용으로 수출됐습니다. 그러더니 순식간에 유럽 생태계를 망가뜨리고 10대 침입종으로 선정되어 버렸죠. 예쁘다고 팔려나간 한국 무당개구리는 몸의 치사율 90%의 곰팡이를 품고 전세계 양서류 200종을 멸종위기로 몰아놓았습니다. 한국의 족제비는 더 심각합니다. 일본이 일제강점기에 방한복 재료로 쓰려고 대량으로 가져갔다가 오히려 일본 생태계를 초토화시켰습니다. 일본 토종 족제비는 멸종되며 이제는 한국 족제비가 일본 농촌을 휘젓고 다니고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한국 생물들은 한국에 있을 때는 무해하거나 생태계 균형을 지키는 착한 생물입니다. 한국에서는 족제비가 쥐를 잡고 참새가 벌레를 먹고 수달이 외래종 가물치를 퇴치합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에 가면 그 누구도 막지 못하는 최상위 포식자가 되어버리죠. 이번 러브버그 사태는 역시 해외 방송을 통해 전 세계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다른 나라를 초토화시킨 벌레였지만 한국에선 먹이사슬의 한가운데에 갇히는 것이 너무 신기하기 때문입니다. 외래종이 아무리 한국을 노려도 한국 자연은 결코 침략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 자연은 스스로를 지킨다는 것을 이번에도 또 한 번 증명했습니다. 외래종을 막아내는 우리 토종 생물들을 응원하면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